안녕하세요. 십억은퇴입니다. 오늘은 SOXL 투자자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희망을 볼 수 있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SOXL이 며칠간 꾸준히 상승하면서 그동안 마이너스였던 수익률이 많이 만회되었습니다. SOXL 한 종목에만 투자했다면 이런 긴 기다림은 더 힘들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며 원칙을 지킨 덕분에 이번 반등은 기다림의 중요성을 더욱 확신하게 해줬습니다. 특히 이번처럼 장기간 수익이 나지 않은 경험은 저도 2년간 투자하면서 처음 있는 일이었기에 힘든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원칙을 지키며 얻어낸 성과라 더 큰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SOXL이 언제부터 수익이 나지 않았는지 계산해보니 7월 8일 이후로 한 번도 수익을 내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TQQQ와 TSLT에서 계속 수익이 나다 보니 SOXL의 부진은 잠시 잊고 있었지만 이번 반등을 보며 기다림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동안 SOXL이 계속 마이너스라 힘들다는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죠. 저도 같은 마음으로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반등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신호였습니다. 중요한 건 하락에 좌절하지 않고 원칙을 지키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저는 SOXL, tqqq, TSLT를 매일 일정 금액으로 꾸준히 매수하고 10% 수익이 나면 매도하는 자동 매수 매도 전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이 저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주었고 앞으로도 믿고 나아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경험을 통해 투자 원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SOXL 투자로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께 이번 반등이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장의 변동성은 피할 수 없지만 우리는 꾸준히 원칙을 지키며 나아가야 합니다. 앞으로도 십억은퇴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며 더 많은 투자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겠습니다. 이번 SOXL 반등을 계기로 우리 모두가 더 강한 투자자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